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4년 8월 27일 화요일 시편 105편 12절에서 23절까지 말씀. 큐티 힌트는 성도 여러분의 큐티를 돕기 위한 것입니다. 성경 본문을 혼자 읽고 이해하며 묵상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배경과 내용을 설명하고 묵상과 적용을 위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저의 묵상 내용을 나누거나 설교하는 것은 아닙니다. 큐티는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시작하는 지극히 개인적인 시간입니다. 이제 함께 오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감이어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아멘. 오늘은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린 후에 큐티 힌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던 그때 그들의 모습을 생각하십시오. 둘째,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는데 왜 상황은 점점 나빠질까요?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립니다. 히브리 시의 기본적인 수사법인 평행법을 이해하면 좋습니다. 본문 23절을 예로 들어 말씀드리자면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갔음 이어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라고 할 때 이스라엘과 야곱, 애굽과 함의 땅, 들어갔다와 나그네가 되었다 이렇게 평행을 이루게 됩니다. 상반절과 하반절은 같은 말을 다르게 반복하는 거지요. 이를 통해 시의 운율을 살리면서 동시에 내용을 더 풍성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를 해석할 때에는 이 평행법을 통해 내용이 어떻게 확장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 애굽을 함의 땅이라고 할까요? 창세기 10장 6절에 보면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미스라임이 우리가 아는 애굽에, 즉 이집트에 사는 민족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애굽이라고 하지 않고 미스라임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창세기 9장에 보면 노아의 세 아들 중에 함이 아버지 노아의 치부를 드러냈기 때문에 저주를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9장 6절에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나오지요. 여기서 가나안은 함의 모든 자손을 대표하는 이름입니다. 따라서 함의 아들인 미스라임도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 즉 하나님의 장자이면서 그 유업을 받지 못할 종의 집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야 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큐티 힌트 첫 번째, 하나님의 언약을 받던 그때 그들의 모습을 생각하십시오. 12절에 보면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서 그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고 하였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떠돌아다녔다라고 나옵니다. 그 앞에 나오는 말씀 11절을 보십시오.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현실은 아직 나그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받던 그때 그들은 나그네였습니다. 아브라함 평생에 그의 소유로 된 땅은 사라의 무덤으로 사용한 막벨라굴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만 그랬는가요? 이삭도 야곱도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달리 말해 그들은 땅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통해 땅을 약속받았지만 땅 없이 살며 온갖 위협과 불안정 가운데 살았습니다. 여기서 야곱의 경우를 조금 더 생각해 볼 만한데, 야곱은 그 언약을 잊겠다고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살해 위협을 피해 도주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귀하게 여겼던 언약을 받았는데 여전히 땅도 없는 나그네였다는 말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았거나 포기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쩌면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들은 더 평안하고 더 윤택한 삶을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히브리서 11장 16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이 땅에서의 시련을 견딘 이유는 하늘에 예비된 더 좋은 것을 바랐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힌트 첫 번째, 삶의 목표를 하늘에 두어야 세상에서 당하는 시련을 견딜 수 있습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는데 왜 상황은 점점 나빠질까요? 16절에 보면 그 땅에 기근이 들었고 17절에는 요셉이 종으로 팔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으나 여전히 이 땅에서 나그네였습니다. 요셉은 종으로 팔려갔을 뿐 아니라 모함을 당하여 쇠사슬에 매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요셉은 총리까지 되지 않았느냐고요? 요셉이 잘 된 것 같지만 그 결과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그네가 된 것입니다. 요셉이 큰 꿈을 품었고 결국 이집트라는 강대국의 총리까지 되었다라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잘 보십시오. 요셉은 형제들의 질투 때문에 종으로 팔렸고 종살이 하던 그 집에서 모함으로 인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기 위해 그 큰 꿈을 실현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종으로 팔리고 감옥에 갇힌다는 그런 말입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야곱의 경우를 볼까요? 야곱은 70이 넘은 늦은 나이에 타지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삼촌과 속고 속이는 암투를 벌이지요. 결국 도망치듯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고향에 돌아와서도 그는 편안하지 못했습니다. 정착하려 했던 마을에서 딸 디나는 부끄러운 일을 당하였고 야곱의 아들들은 그 마을 사람들을 몰살시켰습니다. 더 시간이 지난 후에는 요셉이 죽었다고 알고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결국 그의 마지막은 애굽의 나그네로 사는 것이었지요. 어찌 보면 전혀 좋은 세월을 지낸 적이 없다라고 할 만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12절 사람 수가 적어서 땅을 주어도 누릴 수 없는 그들을 24절 크게 번성하게 하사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힌트 두 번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가는 중입니다. 이상으로 2024년 8월 27일 화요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